이번에는 이진숙 이분의 운이 좀 어떤지 잠시만요.
네. 네. 네.
1961년
네.
7월 4일.
7월 4일 이진숙 61년이면 몇 살인 거요? 아, 소띠.
관상.
예. 예. 얘기하면 되죠?
네, 이분 운이 좀 어때요?
처음 보는 사람이고 <laughs> 항상 얘기하지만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을 봤을 때 어찌됐든 저찌됐든 그래도 누릴 건 누려온 사람이지만 어찌 보면 올 들어서면서부터 망신수라든가 구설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아니 된 길로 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요. 너무 좀 독재자? 라고 표현해야 되나? 독단적으로 하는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
음,
없지 않아 있는 게 아니라 독단적으로 너무 독단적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누구와 소통이나 대화 이런 게 전혀 안 되고 있는 사람이거든. 근데 이 사람 올해 망신수가 들어있다고 했잖아요. 크게 망신당할 <laughs> 일이 있는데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어찌 보면은 본인이 높이 쌓아놓은 걸 하루아침에 뭉그러뜨린다, 망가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거든. 어, 끝이 좋지는 않다. 나름대로 명예를 이뤄놨지만 그 명예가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.
음. 이분이 이제 방통위원장,
네.
방통위원장 아니죠? 방송통신. 네, 네, 거기 위원장으로 됐거든요.
그건 알아요.
지금 됐는데 뭐 탄핵, 네, 탄핵을 할까 말까 막 이렇게 지금 되나 안 되나 막 이거에 이슈가 되고 있어요, 지금.
얼마 안 됐죠? 그러니까 망신수가 들어서 있다고요. 올해 와르르 무너진다고.
그러면 선생님 봤을 때, 점으로 봤을 때 탄핵 된다?
예, 예.
아, 못한다?
네, 탄핵돼요. 못해.
아, 이분 운이 안 좋은 거야, 아예?
예, 예, 예. 아니, 높이 올라갔으면 그 중심을 잡아야 되는 중심을 제대로 못 잡고 있다니까.
아, 못 잡는다?
예. 조금 내 쌓아놓은 명예가 다 와르르르 무너진다. 이렇게 보여요.